사회적 약자와 소외계층을 위한 국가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둘째로, 민간이 주도하고 정부가 뒷받침하는 민관 원팀 전략입니다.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 시대, 국가적 역량을 총결집하지 않은 채 첨단 기술 산업을 진흥하고 발전시키는 일이란 가능하지 않습니다. 민간의 창의성과 역동성, 전문 역량이 최대한 발휘될 수 있도록 정부가 전략적인 투자로 탄탄하게 뒷받침해야 합니다. 셋째, 사회 전반의 시스템을 AI 친화적으로 정비해야 합니다. AI 네거티브의 관점에서 법과 제도, 생태계 전반을 재편해야 기술 추격을 넘어 추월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꽃피울 수 있습니다. 행정, 의료, 교육 등 국가 시스템의 혁신이 수반되어야 국민 삶의 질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전 국토가 함께 발전하고 그 과실을 고루 나누는 AI 균형 발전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AI 관련 특화 산업을 진흥하고 인프라를 구축하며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각각의 과정이 지역 발전으로 연결되는 구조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하나하나가 참으로 어렵고 힘든 과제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역사의 고비 고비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세계가 주목하는 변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우리가 함께 지혜를 모으고 힘을 모은다면 세계를 선도하는 AI 3대 강국의 비전도 충분히 실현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오늘 출범하는 국가 AI 전략위원회는 AI 3대 강국의 실현을 위한 대한민국의 총사령탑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국가 AI 전략위원회 위원님들께서 인공지능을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의 대표로 만들고 대한민국을 AI 3대 강국으로 이끄는 나침반이자 도약대 역할을 충실하게 성공적으로 잘 해내실 것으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